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고 보면 쓸데있는 리뷰, 알쓸리뷰의 김투벅입니다. 지금 이곳은 어디냐? 진짜 자연이 살아 숨쉬는 곳입니다. 짜잔, 이거 보시나요? 순천, 바로 순천만 국가정원입니다. 저기 멀리 지금 동화정원하고, 저희 지금 동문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기 다 돌아다닐 건데, 이거 엄청 큰 곳이기 때문에 다 찍기는 그렇고, 좀 예쁜 풍경이라든가 그런 거 있을 때마다 찰칵찰칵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와 같이 순천만 국가정원 여행을 한번 떠나 보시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태국정원인데, 태국은 지금 여름일까요? 아무튼 우리나라는 지금 겨울이라 가지고 이 건물 테마나 코끼리도 보이고 이쪽에 저기 태국 국기도 보이고요. 식물들은 다 이렇게 비닐로 하우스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딱히 볼 건 없어요. 그냥 지나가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엄청 넓은 무슨 영국정원, 터키정원, 이탈리아 정원, 실내정원, 포르투 정원, 억새길 참여정원, 아무튼 다른 거 200m, 170m, 150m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이 겨울이라 이 정원 느낌이 많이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근데 요 이탈리아 정원 보이시나요, 뒤에? 자, 풍경만큼은 이탈리아 정원 예쁘네요. 여름에 좋을 거고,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 여기서 사진도 찍을 수 있고, 지금 하늘 위에 보이시나요, 위에? 완전 구름 한 점 없이 파란, 가을 하늘, 아니 겨울이군요. 겨울 하늘이 너무나 예쁜 풍경인데, 요 이탈리아 정원은 이 계절에 와도 좀 볼만합니다. 여기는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 쭉 보시면은 이 앞쪽과 이쪽에 지금 포토존이 있고, 긴 나무 이렇게 뻗어 있죠. 한번 둘러보실까요? 이렇게 뒤에도 있고, 여기도 있고. 다른 이거의 나무를 고속도로 공사를 하면서 옮겨 심은 나무들이래요. 그래서 그 심은 나무들을 만들어 놓은 길이라서 약간 인공적인 느낌이 나긴 하지만 지금 또 겨울이라 나무까지만 있어서 확 느낌이 살진 않아요. 이게 쫙 길게 펼쳐져 있으면은 엄청나게 멋있을 것 같습니다. 겨울에 온 게 좀 안타깝긴 하네요. 한 바퀴 딱 돌고 이제 국가정원의 중심, 순천 호수정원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보면은 봉우리들이 직접 다 올라갈 수 있게 돼 있어요. 저쪽 가지고 다리부터 저쪽 봉우리도 쭉 보이시나요? 이렇게 한 바퀴 쫙 돌아보시면은 그래서 어느 걸 올라갈까 고민을 해보다가 아까 거기 올라가려고 했는데요, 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다리를 건너서 저쪽 뒤쪽에 이제 봉화언덕을 지나쳐서 바로 이제 큐브를 타러 갈 예정입니다. 예, 스카이 큐브를 타고 이제 따뜻하다.
저희 안에서 마스크 벗지 마시고 물 드시면 안 되세요.
네.
버튼 한번 눌러주세요.
버튼 눌러달래요.
네, 이 버튼을 누르면 출발합니다. 네, 여기서 한 12분. 꽤 거리가 보니까 편도 4.64km를 이동할 예정입니다. 아, 근데 유리가 별로 안 깨끗해가지고. 근데 여기 이제 오면은 다시 여기서 순천만 습지까지는 갈대열차라고 있어요. 그래서 요 스카이큐브를 탑승하면은 무료거든요. 그래서 순천만 습지까지는 갈대열차를 타고 이동할 예정입니다. 저쪽에 갈대열차가 보여요. 보이시나요, 혹시? 네, 같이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갈대열차를 타고 가는 길이 갈대 탐방로 약 한 1.5km 정도 된대요. 아, 1.2km 걸어서 15분. 근데 이 열차 타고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천천히 풍경을 바라보면서. 자, 이 제주에서 보는 억새와는 또 다른 큰 차이가 있죠. 가끔 보면 억새하고 갈대하고 구분을 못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 물에서 자라면 갈대, 물이 없이 자라면 억새, 이렇게 구분하시면 편해요. 아무튼 이렇게 열차를 타고 가고 있습니다. 네, 습지에 딱 내려서요. 맞습니다. 역시 여기는 무슨 설명보다는 풍경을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저 말고 풍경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배도 탈 수 있긴 되네. 아, 마치 펼쳐져 있습니다. 아, 되게 바람 소리가 막 들어갈 것 같아요. 쭉 여기도 있고 이쪽도 있고 저쪽에 아마 국가정원 쪽이에요. 그래서
쭉 뭐지?
여기 밑에 여기 사진도 좀 많이 찍어놔야 되겠어요. 아무튼 저는 여기서 쭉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할 때 찍으시는 거나.
아, 뭘 집어넣는 거구나.
예, 집어넣으면 도구로 나오거든요.
발 마사지 하고 바로 비행기 영상이네요. 거기 너무 오래 걸어가지고 좀 시원하게 마사지 하고 이제 다시 제주도로 돌아갑니다. 지금 또 순천만 국가정원 겨울에는 좀 살짝 비추천입니다. 정원 느낌보다는 그냥 조용히 편안하게 차라리 순천만 습지가 나은 것 같고요. 제가 습지를 담았었는지 안 담았었는지, 다 담았긴 담았구나 살짝. 아무튼 국가정원은 봄이나 여름, 그 다음에 가을에 방문하길 추천드립니다. 겨울도 괜찮긴 했어요. 지금까지 알고보면쓸데있는리뷰, 알쓸리뷰의 김두혁이었습니다. 제주도로 안녕.